오늘 읽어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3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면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이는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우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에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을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바울이 밀레도란 도시에서 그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그 사역했던 그 교회 장로들에게 마지막 그의 고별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로마로 끌려가서 거기서 사형을 당하기 때문에 에베소 장로들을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나 만남에 있어서 시작이 중요하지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끝이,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일의 결말이나 헤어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것이 좋고 나쁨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서로 바울과 함께 껴안고 서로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헤어진 이 장면을 봤을 때 바울은 이 장로들과 마지막을 잘 장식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이 고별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했고 그의 신앙이, 그의 삶이 어땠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대할 때 사랑으로 섬기고 말씀을 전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는 눈물이란 이야기가, 눈물을 흘렸다는 이야기가 세 번 나옵니다. 19절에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31절에 내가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에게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37절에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울었다고, 입을 맞추고 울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되고 아름다운 신앙은 눈물이 있는 신앙입니다. 우리 주님은 참으로 많이 기뻐하셨고 또 백성들을 기쁘게 하셨지만 주님은 눈물의 주님이셨어요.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건져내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온 게 아니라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약의 선지자 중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죠. 그래서 가장 귀하게, 가장 놀랍게 쓰임받은 종이 되었어요. 어느 심리학자가 그런 말을 했어요. 현대인은 눈물이 말랐다. 너무 각박하고 너무 삶, 심령이 황폐하다. 근데 교회 안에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 교회 안에는 눈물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눈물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요, 어떤 계약관계, 상하의 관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서로 눈물 흘리면서 간절히 기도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눈물로 서로 위로하고 사랑하는, 고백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교회에서 여러 그 소음 그룹을 할 때 그 성도들이 젊은이도 그렇고 중고등부 아이들도 그렇고 나이 드신 분들도 그렇고 그 눈물로 서로 위해서 기도해주고 껴안아주고 위로해주는 것을 봤을 때 얼마나 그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 성 프란시스는요, 그 거룩한 성자가 매일 밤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그의 제자가 입신을 해서 천국에 갔어요. 천국에 갔더니 그 주님 보좌 옆에 큰 보좌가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보좌에 아무도 안 앉아 있더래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 프란시스의 제자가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저 보좌는 누구를 위한 겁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 저 보좌야 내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거룩한 나의 종 프란시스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야, 자기의 선생이지만 그래도 막 마음속에서 막 질투심이 조금 올라오더래요. 야, 우리 선생님 정말 대단하구나. 좋겠다. 저렇게 예수님 바로 옆에 큰 보좌에 앉으실 거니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깨어가지고 프란시스한테 가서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자기를 누구라고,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프란시스가 눈물을 흘리면서, 나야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이지, 가장 큰 죄인이지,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 제자가, 아유 선생님, 겸손을 너무 떠시는 것도 좀 보기 그렇습니다. 아, 제가 천국에서 봤더니, 예? 선생님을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큰 보좌가 예수님 보좌 옆에 있더라고요. 예. 그만큼 그 예수님께서 선생님을 귀하게 거룩하게 놀랍도록 여겨주신 걸 제가 직접 듣고 왔는데 그렇게 무슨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입니까? 그랬더니 프란시스가 다시 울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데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면 정말 내가 더 변화되고 더 거룩해져야 되는데 겨우 이 모양 이 꼴이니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내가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이네. 그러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그 이야기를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동이 되었어요.
여러분, 잘 우는 사람은요, 마음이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눈물에 젖어 있는 사람은요, 사랑으로 가슴이 젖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탄은요, 절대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사탄의 눈에는 눈물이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 12장에 마귀는 마른 땅을 찾아 헤맨다고 그랬어요. 마른 땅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마귀는 눈물이 마른 곳을 좋아하는 거예요. 눈물이 마른 심령, 기도가 마르고 사랑이 마르고 찬양이 마른 그런 심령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눈물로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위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눈물 흘리면서 마음 아파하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만약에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의 심장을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냥 지식적으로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눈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거대하고 그 화려하고 타락한 에베소의 도시가 변화되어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어느 교회, 그 미국의 어느 교회 목사님이 설교를 너무 못하셔가지고 성도들이 그냥 다른 교회 가시라고, 그래서 목사님을 내어쫓아다시피 목사님을 다른 곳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새로운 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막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이웃교회 다니는 성교인이 그 새로 오신 교회 목사님, 교회 그 교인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야, 새로 오신 목사님 어떻게 설교 잘 하시냐? 전에 있던 목사님 그렇게 설교 못했다는데 새로 오신 분은 어떻게 설교 내용이 좋아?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아니야, 똑같아. 전에 계신 목사님이나 새로 오신 목사님이나 설교 내용은 똑같아. 뭐 특별할 게 하나도 없어. 야, 그럼 어떡하냐 니네 교회? 그랬더니 아니야, 그런데 설교 내용은 똑같은데 우리 목사님은 눈물을 흘리면서 설교하셔. 그래서 우리에게 너무너무 큰 은혜가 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지금 다 회개하고 변화받고 있어. 그렇게 대답하더라는 거예요. 그 지금 유명한 아주 큰 교회 담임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이 젊었을 때 시골에, 아주 깡깡 시골에 교육전도사, 담임 전도사로 부임을 했어요. 교회 뭐 교인이 없는 거예요. 노인 뭐 한두 명 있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하는데요.
울면서 전도를 했대요. <laughs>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막 울면서 전도를 하니까 그 마을의 할머니들이 아이고 젊은이 그만 울게, 그만 울게, 우리가 교회 나가줄게, 나가줄게, 그만 울어, 그만 울어, 우리 마음이 다 아프네, 우리 교회 나가줄게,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로 교회를 많이 그 마을의 어르신들이 나왔다는 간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눈물로 말씀을 전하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랑으로 에베소 성도들을 섬겼기 때문에 그들에게 아무 부담도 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33절, 34절 보면 그는 아무의 돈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장막 만드는 기술이 있었죠. 그래서 그를 텐트 메이커라고 하는데, 자비량 선교사를 텐트 메이커라고 합니다. 그 텐트를 만들면서, 장막을 만들면서 그 번 돈으로 자기의 생활비를 충당했고 자기의 동역자들의 생활비까지도 충당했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요, 어떤 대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그 모든 걸 다 쏟아붓지만 어떤 대가를 요구하지 않죠. 진정한 사랑은 받기보다 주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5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여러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어요. 사랑을 받으면 기쁘지 않아요. 사랑을 줄 때 기쁜 거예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벌으면 기쁠 것 같죠? 아니에요. 돈을 많이 사람들 위해서 쓸 때 기쁜 거예요. 요즘 제가 그 유튜브 몇 개를 봤더니 그 미국의 유명한 덴젤 워싱턴 그 배우라든지 뭐 실베스터 스탤론이라든지 뭐 이런 유명 배우들이 재산이 몇 천억인데 그렇게 검소하게 산대요. 뭐 차도 뭐 20년 된 차 살고 몰고 다니고 맨날 청바지만 입고 다니고 집도 뭐 그냥 다른 스타들은 뭐 몇백억짜리에서 사는데 이 사람들은 뭐 평범한 집에서 조그만 집에서 살고, 심지어 그 어느 유명 여배우는 저 이름이 잘 기억 안 나는데 월세집에서 산대요. 재산이 수천억인데. 근데 그 돈을 전부 어려운 사람을 쓰는 겁니다. 뭐 소아암을 위해서 쓰고, 뭐 밥 굶는 사람들 밥 무상 급식하는데 그 돈을 쓰고, 그 다음에 저 아프리카의 그 병들어 죽어가는 아이들을 위해서 병원을 짓는 데 쓰고, 학교를 세우고, 거기다 그렇게 많은 돈을 쓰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 스타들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줄 때 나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마음에 기쁨이 있고, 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으니까 내 받은 은혜만큼 사람들에게 베풀 때 내게 얼마나 마음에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는지 모르겠다고.
여러분, 줄 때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고 또 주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눈물을 주고 사랑을 주고 복음을, 우리의 모든 것을 주고 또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삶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18절에 보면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 여러분이 아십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3년이나 같이 생활하면서 바울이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말씀을 전했는지 구구절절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장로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으로 하는 설교에서 어려운 교리나 신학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난 3년 동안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말씀을 전했는지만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정말 놀랍게 말씀을 전한 겁니다. 삶으로 전한 거예요. 어느 장로님이 세상을 떠나는 그 순간에 자녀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유언을 했다고 그래요. 너희들이 나와 더불어 20년, 30년을 같이 살았지. 내가 이 시간 무슨 말을 할까? 무슨 말을 하랴? 내가 예수 믿으면서 아주 크고 위대한 일을 한 것이 없고 특별히 남길 만한 일도 없지만 너희들이 잘 알지 않느냐? 내가 얼마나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평생 힘쓰고 애썼던 것을 너희들이 지켜보지 않았니? 너희들이 본대로, 나한테 들은 대로가 아니라 내가 믿음 생활한 것을 본대로 너희들도 그렇게 살길 바란다. 그렇게 유언을 남겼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유언입니까? 그냥 예수 잘 믿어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예수님 믿고 섬기려고 애쓰고 힘썼던 것을 너희가 보지 않았느니 본대로 살아라. 본대로 예수님을 잘 섬겨라. 정말 귀한 유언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삶이 투명하고 공개되어도 부끄러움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말로만 아니라 삶으로 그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메시지는 힘이 있었고 가장 화려하고 타락한 에베소의 거대한 신전이 있었던 에베소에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있고 변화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의 모든 사람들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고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전 도시를 전도했다는 말입니다. 만약 누가 예수를 믿지 못하고 지옥 간다면 그것은 자기가 바울의 전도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바울이 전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모든 사람의, 내 주위에 내가 아는 사람들의 피에 대해서 나는 깨끗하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간증을 했어요. 내가 이 좋은 예수를 왜 진작 믿지 않았을까? 왜 내가 진작 예수를 믿지 않았을까? 왜 내가 진작 교회를 가지 않았을까? 진작 갔더라면, 진작 예수를 믿었더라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근데 내 주위에 평생에 예수 믿는 친척도 있었고 친구도 있었고 동네 사람들 많았는데 그들이 왜 나한테 전도하지 않았을까? 누군가가 진심에서 나를 여러 번, 여러 번 나를 권고하고 교회에 데리고 나갔다면 자기는 훨씬 더 일찍 예수를 믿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듣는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건 정말 수치되는 말입니다. 바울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는 말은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피를 흘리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았습니까? 특히 가족에게 받은 상처는 평생을 가죠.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상처는 아이의 삶을 망쳐놓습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싸매주고 위로해주고 눈물로 그 상처를 닦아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단과 사이비에 대한 경고를 하죠. 29절 30절에 보면 사나운 이리가 들어올 것이다. 성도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지 않고 자기 추종자를 만들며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율법주의자들이 그랬죠. 교회 안에 유대인 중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은 여전히 오직 믿음만을 외친 게 아니라, 바울처럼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고 외친 게 아니라 자꾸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막 할례를 받아야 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뭐 613가지 되는 율법을 지켜야 그래야 구원받는다고 자꾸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서 그런 가르침을 했단 말이에요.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이단 사이비가 있습니까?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마귀는 아주 이 거짓 사도의 모습으로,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갖가지 모습으로 성도들을 유혹하고 미혹할 겁니다. 우리가 그 악한 마귀의 그 이단 사이비에 속지 않으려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배워서 말씀에 굳건히 서야 그런 헛된 가르침, 거짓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천지에 그 다닌 사람들은요, 얼마나 그냥 합숙하면서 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성경을 배우는지 몰라요. 잘못된 성경을 배우지만 하나님 그렇게 열심히 배워서 성경을 줄줄 외우면서 사람들에게 성경 공부하자 그러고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보다 더 성경을 잘 알아야 그들의 미혹에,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령의 매를 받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29절에 보니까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란지 알지 못하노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험이 있어도 성령이 인도한 대로 바울은 살았다는 거예요. 성령이 정확하게 어떤 일이 있을지는 말하지 않았지만 가는 곳마다 핍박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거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런데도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그 고난의 길을 바울은 따라갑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올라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붙잡혔고 그는 신문을 당했고 막 돌팔매질을 당했고, 그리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로마에 갔더니 결국 목이 잘려 죽었단 말이죠. 그걸 알면서도 바울은 갔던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갔던 거예요. 여러분, 그 각선희 목사님이 그 젊었을 때 그 북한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는데 그 멀리 집에서 떨어진 그 도시에 그 고등학교를 가느냐고 그 도시에 있던 그 삼촌네 집에 이 막 책상을 이고 갔대요. 이고 가고 이제 하루 이제 출석을 했는데, 그 하루 이제 학교를 갔다 온 다음에 밤에 잠을 자는데 꿈에서 주님이 그러시더래요. 내일 아침에 빨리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시더래요. 근데 이 꿈에서 들은 말이지만 깨어서 보니까 너무너무 생생하고 이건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믿음이 생기더래요. 그래서 40리길을 왔는데, 그러니까 거의 뭐 20km를 왔는데, 그 다음날 학교 그 교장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교무처장한테 가서 외삼촌이었대요. 저 학교 오늘부터 안 나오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교무처장 되는 그 외삼촌이 오늘만 안 나오겠다는 거냐, 아니면 아예 안 다니겠다는 거냐? 그래서 저는 아예 안 다니는 날입니다. 안 다니겠습니다 하고 온 지 하루 만에 책상 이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대요. 예. 그러니까 외삼촌은 지금 이상한 놈이네. 아니 왜 하루 만에 그럴 걸 왜 와가지고 저 고생을 하니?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 다음날 그 6.25 사변이 일어나고 학교에 폭탄이 떨어져서 그 공부하던 친구들이 다 그냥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걸 아시고 성령께서 각성희 목사님에게 빨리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신 거고, 그 목사님은 순종했기 때문에 그 죽임을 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목숨을 걸고 사명을 따라 살았고 그 사명을 따라 그는 생을 마감했습니다. 24절에 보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안일과 유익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사명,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위해서 살았던 것입니다. 그 일에 내 생명, 내 어떤 유익 이런 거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오직 복음을 위해서, 오직 말씀 전파를 위해서 그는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사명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어요. 복음 전파라는 사명이 있어요. 생명을 살리고 치유하라는 사명이 있어요. 우리가 대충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복음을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의 생명을 불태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울같이 오직 성령 인도함을 받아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우리의 목숨도 아끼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사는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차가운 마음이 사라지고 딱딱한 마음이 녹아지고 뜨거운 눈물이 있는, 눈물의 기도가 있는, 눈물의 사랑이 있는, 눈물의 찬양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